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그 사랑 예수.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하나님의 은혜 우리가 측량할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그 십자가의 사랑과 그 은혜로 인하여서 생명 얻었사오니 오늘 살아갈 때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 올려드리며 다시 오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사도행전 7장 1절로 3절 말씀입니다. 대제사장이 이르되 이것이 사실이냐? 스데반이 이르되 여러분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보다미아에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이르시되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아멘. 사도행전 7장의 내용은 스데반이 갖고 있는 이스라엘, 자기 나라에 대한 역사 회고 내용입니다. 역사를 돌아보겠다는 것은 자신의 역사관이 분명히 있는 것인데요. 사람의 역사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스데반이 지금 대제사장들과 함께 나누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이라는 성전 한 장소에 얽매이지 않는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거룩한 땅 예루살렘에만 하나님이 계시지 않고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그 갈대아 우르에서부터 그리고 400년 아니 430년 동안 종살이했던 이집트, 애굽 땅에서도 변함없이 함께 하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예루살렘 성전만 신성시했을까요? 그러면서 스데반이 땅 이야기를 여러 번 반복해서 하고 있습니다. 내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아브라함에게 한 말씀이죠. 그리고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라. 지금 사는 이 땅으로 옮기셨다. 그러나 여기 발붙일 만한 땅도 유업으로 주지 않았다. 다만 이 땅을 아직 자식도 없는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소유로 주신다고 약속하셨다. 그 후손이 다른 땅에서 나그네가 된다. 여러 가지 계속적으로 땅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이 되는 땅, 눈에 보이는 가나안 땅을 의미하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스데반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점진적으로 그 땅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도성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의 대제사장과 율법사들과 여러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한 곳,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그 땅만 하나님 계신 곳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스데반은 그렇지 않다. 아브라함을 부른 갈대아 우르부터 시작해서 400년, 430년 동안 종살이했던 애굽 땅에서도 그리고 다시 돌아온 그 가나안 땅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을 지금 계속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한 교회의 건물을 신성시하며 대성전이라는 말까지 하지만 실상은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이 임재하시는 성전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보게 되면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이 계시는 하나님의 성전, 바로 교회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느 특정한 장소가 거룩한 곳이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모인 곳이 바로 거룩한 곳이 된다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6장 19절 20절 말씀에도 보게 되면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전이며 교회입니다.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곳은 바로 하나님 나라라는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약속의 땅, 그곳이 바로 천국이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의지, 우리의 생각, 우리의 목표, 우리 비전도 이 땅의 것이 아니라 바로 위의 것, 하나님 나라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신 성령을 모시고 가는 곳이 바로 그 장소가 거룩함을 입은 곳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내가 서 있는 곳이 예배가 시작되고 전도와 선교가 열매 맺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영광의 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 내게 보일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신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저 하늘나라에 마음을 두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기를 매일매일 살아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처럼 스데반이 어디를 바라보고 있습니까? 육신의 땅이 아닌 하나님 나라, 바로 저 천국을 소망하고 살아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저 여러분도 동일하게 우리의 시민권이 이 땅에 있지 아니하고 바로 하늘에 있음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우리 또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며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집에 기도할 때 영광의 하나님은 어떠한 특정한 장소에 계시지 않고 하나님의 성전으로 삼으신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가는 곳마다 예배가 되고 우리 가는 곳마다 전도와 선교가 열매 맺으며 하나님 나라가 꽃피울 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우리를 보내시옵소서, 우리를 사용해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합심하여서 우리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주님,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분으로 인하여서 십자가 사랑으로 구원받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가 되었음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 아버지 우리가 드리는 찬양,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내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
우리 속에 계시는 성령께서 우리와 동행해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우리가 교회가 되었음을 선포하며 아버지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땅이 눈에 보이는 가나안 땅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게 하시고 점진적으로 그 땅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는 마음을 허락해 주셨는데, 하나님 아버지, 그로 말미암아 아버지 이 모든 것이
아버지 우리가 아버지 교회이기에 우리가 걸어다니며 아버지 하나님 이 복음을 전할 때마다 아버지 그곳에서 아버지 없는 곳에서 예배가 섬길 수 있도록 아버지 주님 예배가 아버지 그 땅마다 가는 땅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 아버지 하나님 되도록 주님께서 오늘 아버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실상이 이 땅이 아니라 우리의 시민권 있는 저 천국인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곳이 선교지입니다. 아버지 이곳이 복음을 전하는 곳입니다. 아버지 이곳이 전도자라는 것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 교회가 아버지 이제는 그 정체성을 하나님께서 아버지 가정주일이라는 아버지 우리가 교회가 없고 아버지 개인 사역으로 묵묵하게 살아내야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 우리가 있는 곳이 바로 거룩한 땅 되기 원하고 하나님께 살아계시는 그 땅, 영광스러운 땅 되기를 원합니다.
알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한 가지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아버지 그것은 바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주께 받은 바 아버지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너희가 신이 아니라 우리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했음을 고백하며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아버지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의 마음으로 아버지 마음을 가지고 한 영혼을 만나고 하나님 그 마음을 가지고 아버지 주님을 아버지 찬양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세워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삶의 주인 되신 주님께 아버지 우리의 삶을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곳은 바로 하나님 나라인 줄을 믿고 주님께 나아갑니다.
주시옵소서. 오늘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높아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성령을 모시고 가는 곳마다 예배하게 하시고 찬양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뻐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은 아버지 서 있는 곳이 아버지 예배하는 땅이 되기를 원하는데 아버지 내 안에 이거 누구를 하나님을 아버지 그 하나님의 사랑이 아버지 흘러가서
내게 보일 그 땅이 바로 저 천국 하나님 나라인 것을 알게 하여 주셔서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도와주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하고 찬송합니다. 우리의 몸이 아버지 하나님 나라 되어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기 원합니다.
한 시간 아버지 헛되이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오니 아버지 우리 삶 속에 역사해 주시고 말씀해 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하고 찬송합니다. 홀로 영광 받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갈대아 우르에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약속의 땅 하나님 나라를 함께 사모하며 지금까지 달려오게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참된 구원과 영생을 허락해 주시고 우리가 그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며 아버지 하나님 좁은 길을 믿음으로 기뻐하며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몸이 이젠 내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됐사오니 성령이 계시는 성전인 것과 교회인 것을 깨달아 알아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진정 바라보아야 할 땅이 이곳이 아니라 저 천국 하나님 나라인 것을 더욱더 알게 하셔서 오늘을 살고 내일을 살아갈 때에 믿음으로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 올려드리며 다시 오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